출애굽기 16장 만나 이야기 오늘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장입니다. 이게 만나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예, 여기에 나오는데 히브리어로 만나를 만이라고 해요. 만.
마,
그래서 사실 이 말이 뭐냐면은 마에서 왔는데, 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나면 안녕하세요 그렇게 샬롬 합니까? 그래요. 마샬로마, 마샬롬, 그러니까 마샬로마 했는데 마에서 나왔어요.
마, 마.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 하면은 사투리로 하면 뭐꼬, 이게 만나예요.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뭐꼬 뭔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옛날에 가난할 때 이제 목회도 뭐 사례도 뭐 1년 이상 못 받을 때 어떤 분이 막 그냥 승용차에 가득 물건을 싣고 와서 우리 집에 이제 풀어놓고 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그때 우리가 뭐랬냐, 와, 이거 뭐야? 뭐꼬 그랬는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게 지금 만나를 보고 하는 이야기가 이 웬 선물이야?
먹고.
그래서 뭐꼬 그랬는데 오늘 지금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네. 자, 이제 신광야에, 여기 이제 신광야에 이랬다.
음,
이 엘림에서 떠나서 이 시내산 사이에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래도 꽤 머네요.
예, 예, 예.
음, 예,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예. 자, 이제 첫째 달 15일, 니산월, 아빕월, 그죠?
네. 네.
아빕월 15일에 나왔는데, 이제 둘째 달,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됐네요. 한 달 됐어요.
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또 원망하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laughs>
맨날 벽돌 굽고 지푸라기 앉아서 했는데 뭐 언제 가마가고 옆에서 고기 구워 먹었다고 저렇게 불평을 할까?
어디 한 번 있었겠죠. <laughs> 근데 왜 여호와의 손에 죽냐고.
<laughs>
말 안 들어서 차라리 말 안 들어서 죽는 게 낫지.
네.
여기 와가지고 배고파 죽는 거 억울하다 이 말이에요. 자, 4절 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
네. 아이고야, 이제 하나님이요, 이렇게 인자한 분이에요. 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예.
이것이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예.
그래, 하나님이 이렇게 식량을 주는데도 또 불평하는가 보자 이거죠.
자, <laughs> 그러니까 이제 먹을 거, 입을 거, 다 내가 뭐든지 다 줬는데 너 내 하나 안 하나.
응.
어제 15장에도 그걸 나오죠.
네.
예, 어떻게 나오죠? 한번 볼까요? 15장에.
15장에
예, 25절에
25절에
25절에 시험하실 때,
보니까 뭐, 예, 여기서 시험하실세, 이게 아브라함도 시험하실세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훈련한다, 뭐 그런 말도 있어요.
네.
좀 글자 좀 키웁시다.
네.
이게 좀 작네. 예. 자, 그래서, 예, 예, 5절.
엿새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섯째 날에, 그러니까 매일 거두는데 여섯째 날에는 배를 거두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안식일을 위해서.
네.
네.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 음, 음, 음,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아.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자, 이거 보면요. 여기서 이제 여호와의 영광, 이제, 여호와의 영광이 꼭 언제 나타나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할 때 이렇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요.
원망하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왜냐면 좋은 상태에서 영광을 줘봐야 영광인지 모르잖아요.
그럴까? 아, 좌우간, 자, 8절 읽어보세요.
네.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음,
우리가 누구냐?
음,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아. 자, 이게 지금요, 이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야. 아, 어떻게? <laughs> 그죠? 이게 원망하면 세상 신은 어떻게 해요? 쓸어버릴 건데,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계속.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예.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자, 하나님 우리의 원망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도 들으시고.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뭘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데, 이 원망한, 그래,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이 위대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원망하면서도.
원망하면서도. 떠나면 안 돼.
네.
예.
<laughs> 예, 그 마찬가지예요.
<laughs> 참 대단하네요.
이 부부가요, 같이 사는 게, 살면은 어떻게 싸우잖아요.
음, 네.
안 싸우려고 헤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게 하나의 뜻이 이루어집니까?
또, 아니요.
안 이루어집니다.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집사님 교인들인데, 목사님 저에게 원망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는데, 지금 중요한 게, 그러니까 목사님 우리 막 그냥 전 다른 데 가겠습니다 하면 그냥 끝나버려요.
음, 음,
이야기가 스토리 끝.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자, 이거는 이렇게만 해도 영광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뭐 이게 표현을, 글로는 표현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아직 여호와의 영광을 보지를 못했는데, 글쎄 영광을 봤는데 그 영광인지 아닌지 우리가 분간을 못할 수도 있죠. 자, 11절.
그렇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자, 아침에는 떡으로 먹고, 아침에는 떡을 먹고, 저녁에는 고기 먹고.
네. 음, 하나님,
<laughs> 근데 아침부터 고기가 안 좋은가 봐요.
그런가 보네요.
그렇죠? 자,
저녁에는 메추라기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예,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이르되 네네.
그래서 아까 내가 얘기했죠. 이게 뭐냐?
어, <laughs> 이게 뭐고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laughs> 예, 예. 참, 이 모세도요, 이름 이렇게 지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뭐냐? 그 이름 그러지 뭐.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식 준다 그랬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자식 준다고 하니까 <laughs> 웃었잖아요.
예, 예. 웃죠.
그러니까 이름을 뭐라고 하셨어요?
웃음.
예, 그냥 웃음.
이삭이라고 그렇게 지었어요. 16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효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자, 여기까지 이제 했는데, 자, 여기서 거뒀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중요하죠. 이게 지금, 만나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 만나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내가 아까 이야기했죠. 이 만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여기 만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예, 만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자, 이제 이 만나 이야기가 어디 나오냐면요.
네. 말, 말.
우리가 유명한 이제
음,
보겠습니다. 예.
주기도문.
음,
주기도문에 나오는데 여기에 예, 주기도문, 예, 잠깐, 잠깐 보세요. 여기 주기도문을, 이건 히브리어 성경은 그 신약 성경 헬라어로 돼 있어요. 근데 히브리어 사람들이 읽으려고 히브리어로 번역을 해서 헬라어로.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의미는 예, 그거보다 다른데 여기서도 뭐라 했냐면은 את לחם, 이게 그 빵을 라헤노 우리에게 탄 주십시오.
헬라.
라는 우리에게 하욤 해가지고 여기는 그날에 그날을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죠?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주옵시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오늘의 일용할 양식이 과연 뭐냐?
음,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오늘도 아까도 이야기했는데, 아까, 이 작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고,
예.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예,
남음이 없다 그랬는데, 이 말을 나중에 이제 바울도 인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만나는 먹고 생명을 유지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만나를 영의 양식으로 비유를 하고, 그 영의 양식이 또 누굽니까?
음,
예수 그리스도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음, 예,
예수가 우리가 예수의 영이 우리에게 없으면 또 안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또 우리의 영의 양식인데, 참 말씀도 그래요.
음,
우리가 이 아침에 와서 딱 그냥, 그죠?
네, 음,
딱 한 번 우리가 우리식으로 이야기하자면은 이 하브토브 한 장 딱 하면은 그냥 <laughs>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넉넉해요.
예, 너무 부족하지도 않고 <laughs> 넉넉한데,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아까도 이야기했던 오늘날 우리에게 양식, 여기는 양식을 딱 하루만 주는 게 아니라 여기 뭐래요 지금 이틀 주는 날이 있었잖아요.
부족하지도 않고. <laughs> 어, 네, 네, 6일째 되는 날,
6일째
6일째 이튿날 주는.
예,
여섯째 날.
그래서 사실은 하욤이란 말은 그날의 양식인데 필요한 양식이에요.
필요한 양식,
그러면은 오늘의 양식뿐만 아니라 내일의 양식도 되는 거죠.
음, 양식도, 음,
그래서 이 양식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오늘 먹고 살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양식도 포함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바울이 아마 그렇게
네, 또 날까지
음, 네.
깨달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몇 절까지 했어요?
18절까지.
예, 19절. 자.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네. 자, 여러분, 이게 양식뿐만 아니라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도 꽁치고 놓으면요, <laughs> 돈이요.
음, 음. 도둑이 옵니다.
도둑이 올 뿐만 아니라 너무 오래 놔두면 돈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가지고.
예. 그래서 쓰레기통도 나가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쓰레기통에 하고, 어떤 사람은 돈이 놔둔데도 모르고 집도 팔아버리고, 집도 그래서 그 사람이 집을 사고 보니까 돈이 있어가지고 돌려줬다 그런 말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집 팔았는데 죽어버려서 자손들도 못 두고 몇백 년 뒤에 그 동전이 이제 그 집에서 나오는 그런 거예요.
<laughs> 예. <laughs> 네. 음. 어떤 사람은 저기 뭐 쓰레기가 길에가 있어서 발로 비닐 까만 비닐에 있어서 툭툭 찼대요.
네. 아, 아, 응,
근데 차고 보니 뭔가 이상하더래요.
응, 응,
그 이제 걔가 이제 학생 때 중학생 때인가 그랬대요.
아,
그래서 펴보니까 200 몇십만 원이 들었더래요.
응, 아,
<laughs>
현금으로.
아,
네.
그래서 이 착한 학생이 그거를 파출소에 갖다 줬는데 요즘 같으면은 참 괜찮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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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냄새가 난다.
네.
아, 이게 우리가 냄새 날, 그러니까 무슨 아끼면 똥 된다. 이제 그 말이 맞는 거예요. 자, 그래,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빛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예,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예, 아, 음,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서 거룩한 안식일이라.
아, 음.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오멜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오멜 나오죠.
네, 네, 네,
두 오멜을 거둔 거예요. 이제 5일째, 아, 저 6일째는 <laughs> 두 오멜을 거두고, 자, 예.
네, 네. 그렇죠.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자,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거는 아무리 많아도 그 갑절이 돼도 냄새가 안 나는데 필요 없는 것은 냄새가 난다.
음, 네.
예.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자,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두 오멜 거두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양식을 우리가 이제 항상 거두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26절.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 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이 욕심이 생길 거 아니에요. 뭔가 좀 이제 뭐 쌓아놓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러게 말이에요. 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안식을 어디서 했냐? 각자 집에서 했던 거예요.
예, 네.
예, 그죠? 예, 31절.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그래서 이름이 이제 뭐야? 뭐꼬? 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만.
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죠. 이게 이 이름이, 자, 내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이 이게 이제 여기 만인데, 여기 어디서 내느냐 하니까 여기에 마에서 나와요. 마. 마. 여기 마에서 마니시마 그랬죠. 예, 마니시마 그랬는데 마에서 나왔는데 만나라, 이제 만나라 그랬다.
많이 심해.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manna 이건데요. 사실 원어는 말이에요. 만.
말.
마. 그러니까 원어는 마라. 마. 마. 마니시마. 그러니까 마실로마 할 때 안녕하세요 할 때 이제 그 말이라 마라는 이야기. 뭐야? 먹고 어떻게 그 말입니다.
네.
이제
32절이요.
32절.
네.
예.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예. 예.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자, 항아리로 이제 뭡니까? 또 그래 34절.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자, 증거판 앞에 두어서 이제 간수하게 한 거예요.
네.
이제 아마 아직 증거판 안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아마 이 기록이 이 증거판을 받고 난 이후에 이제 기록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40년 동안 계속 오멜을 어디에 여호와 앞에 두었다.
예.
한 오멜을 여호와 앞에 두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네. 자, 이렇게 만나를 먹었는데 36절. 예. 오멜은
오멜은 10분의 1 에바이더라.
갑자기 왜 오멜의 분량을 이야기, 이게 계량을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게 이제 10분의 1이 나오는데, 네.
10분의 1이니까 10의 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뜻인 것 같기도 한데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글쎄요.
이게 지금 성경이 이제 그냥 훌 지나가지만 중요한 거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유명한 그 화가들은요, 자기 그림을 그리고 이름을 아주 이상한데 그냥 숨겨놓은 그런 게 있는데, 이 작가들도 그런 게 있어요.
네.
여기서 10분의 1이 이제 왜 나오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멜은 에바의 10분의 1이다.
네.
어찌 생각하면 이제 10분의 1은 나중에 우리 뭡니까? 10분의 1은요, 전부예요. 그러니까 왜 10분의 1을 가져오냐니까 내가 10분의 9를 얻었습니다.
네.
그 말 하려고 가져온 거거든요.
네. 네.
어찌 생각하면은 사실은 이제 뭐 그 메시아와 예수와 관계 있는 그런 이야기인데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서 이거는 이제 누가 이야기해 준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 깨달아야 되니까 그래야 재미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이 만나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면은 와, 이거 뭐지? 이제 이런 그 감격들이 이제 있을 수 있다. 그런 감격들이 <laughs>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넘치고 그날까지 이르기를 바랍니다. 그날까지 만나를 먹어야 되겠죠. 일용할 양식, 그날의 양식, 그날의 만나, 필요한 만나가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늘 풍성하기를 바랍니다.